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드디어 황금 에그를 얻었습니다. 예! 아, 그리고 저는 대조한손입니다. 스킨 바꿨죠. 제가 이걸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어떤 게 나올지 노동 타임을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황금 에그에 황금 그린핀이 아니, 그린핀이 나왔습니다. 와! 오! 이거 정장. 오, 황금 그린핀. 저는 황금 유니콘이랑 황금 드래곤 그거 나올 줄 알았는데 그것도 나올 줄 알았거든요. 랜덤으로. 근데 저 이거 나올 줄 몰랐습니다. 제가 원하는 건 진짜 거짓말 안 치고 황금 그린 필이었거든요. 핀? 그린 핀. 이거 진짜 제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. 오! 죄송합니다. 정말로 죄송합니다. 소리 질러서. 어쨌든 드디어 이 황금 그린필 얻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거 내용필 만들려고 했는데 아직 다 안 됐습니다. 그러면은 대조한손 여기까지입니다. 그리고 제가 그 다친 영상 그거 있잖아. 그거 몰라요. 그냥 올렸어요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아, 죄송합니다. 세 번은 했네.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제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제발. 진짜 구독자가 진짜 안 늘어요. 제발 구독을 눌러주세요. 좋아요를 안 눌러도 구독은 꼭 제발 눌러주세요. 그러면 이만 빠 이 요.